안녕하세요. 블랙스톤 H입니다. 파생상품의 세계, 복잡하지만 아주 흥미롭죠? 특히 옵션 거래에서는 언제 권리를 행사하느냐가 수익률을 결정하는 핵심인데요. 오늘은 바로 그 타이밍의 미학, 만기 전 언제든 행사할 수 있는 특별한 옵션, 아메리칸 옵션에 대해 쉽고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한번 상상해 볼까요? 여러분이 복권에 당첨됐는데 이걸 아무 때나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티켓이에요. 당첨되자마자 바로 바꾸시겠어요? 아니면 혹시 더 좋은 기회가 있을까 하고 좀 기다려 보시겠어요? 바로 이 언제 현금화할까에 대한 고민이 오늘 우리가 다룰 아메리칸 옵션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. 네, 아메리칸 옵션의 정의 자체는 아주 간단합니다. 만기일이 되기 전이라면 언제든지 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옵션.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요? 바로 그 언제든지라는 엄청난 유연성입니다. 그렇죠. 여기 표를 보시면 딱 만기일에만 행사가 가능한 유러피안 옵션하고는 그 차이가 명확하죠.
그러게요. 근데 그 언제든지 행사할 수 있다는 유연성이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? 그 가치를 어떻게 돈으로 딱 정할 수 있는 거죠?
와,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. 바로 그 보이지 않는 가치를 숫자로 똑 부러지게 계산해내는 방법이 있거든요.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마치 나뭇가지처럼 그려놓고 현재로 거슬러 올라오면서 가치를 찾는 방법. 이게 바로 지금부터 우리가 살펴볼 이항 모형, 즉 binomial 모델입니다. 이항 모형의 기본 아이디어는 역산, 그러니까 거꾸로 계산하기입니다. 저 멀리 미래, 즉 옵션 만기 시점에서 출발하는 거예요. 주가가 올랐을 때와 내렸을 때의 옵션 가치를 먼저 계산하고 그 값을 이용해서 한 단계씩 한 단계씩 현대 시점으로 되돌아오면서 각 순간의 옵션 가치를 찾아내는 거죠. 음, 이 계산 과정에 P라는 값이 쓰이네요. 리스크 중립 확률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실제로 주가가 오를 확률 뭐 이런 건가요? 아, 바로 그게 이 모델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아닙니다. 이 P는 실제 확률이 아니에요. 모든 자산의 기대 수익률이 안전한 국채금리, 즉 무위험 이자율과 똑같다고 가정한 일종의 가상세계에서만 존재하는 확률값입니다. 옵션 가격을 객관적으로 계산하기 위해 수학적으로 고안해낸 아주 스마트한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군요. 그럼 그 P를 계산할 때 쓰는 A라는 값은 또 뭐예요? 공식을 보니까 형태가 두 가지나 있네요. 이건 또 상황에 따라 다르게 써야 하는 건가요? 네, 맞습니다. 이 성장계수 A는 기초자산이 뭐냐에 따라 달라져요. 아주 합리적이죠. 만약 기초자산이 주식이고 배당 Q를 준다면 첫 번째 공식을 쓰고요. 기초자산이 해외 통화라서 그 나라의 이자율 알에프가 붙는다면 두 번째 공식을 쓰는 겁니다. 한마디로 자산을 가지고 있을 때 발생하는 현금 흐름을 정확하게 반영해주는 거죠. 자, 이렇게 옵션의 가치를 평가하는 아주 멋진 도구를 살펴봤습니다.
하지만 사실 투자자에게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. 그래서 도대체 언제 권리를 행사해야 가장 이득을 볼 수 있는가? 이 전략적인 결정이 바로 핵심입니다. 그럼 본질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내가 아메리칸 콜옵션을 가지고 있다고 해보죠. 과연 만기까지 기다리지 않고 중간에 미리 행사하는 게 더 이득인 경우가 있을까요? 있다면 그건 대체 언제일까요? 정답의 열쇠는 바로 배당에 있습니다. 만약 기초자산인 주식이 배당을 주지 않는다면 콜옵션을 조기 행사하는 건 거의 항상 손해입니다. 하지만 배당을 주는 주식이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. 주가가 배당금만큼 떨어지는 날, 즉 배당락일 바로 직전에 옵션을 행사해서 배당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.
아하, 알겠어요. 배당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미리 옵션을 행사해서 주주가 된 다음에 그 배당까지 챙기기 위해서군요.
바로 그거죠. 정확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첫째, 아메리칸 옵션의 본질은 언제든지 행사할 수 있는 막강한 유연성에 있다.
둘째, 그 유연성의 가치는 이항 모형을 통해 과거로 거슬러 올라오듯 계산할 수 있다.
그리고 마지막 셋째, 특히 콜옵션의 경우 조기 행사를 할까 말까 고민하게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배당이다. 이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. 오늘 다른 모든 내용을 단 하나의 공식으로 요약한다면 바로 이겁니다. 아메리칸 옵션의 가치는 똑같은 조건의 유러피안 옵션 가치에다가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던 그 언제든지 행사할 수 있는 권리의 가치, 즉 조기 행사 프리미엄을 더한 것과 같습니다. 아주 명쾌하죠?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직접 풀어볼 문제를 하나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만약 시장의 기준금리, 즉 무위험이자율 R이 크게 상승한다면 오늘 우리가 다룬 콜옵션이 아니라 아메리칸 풋옵션의 조기 행사 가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조기 행사하는 것이 더 유리해질까요? 아니면 불리해질까요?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적용해 보시면 분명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블랙스톤 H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